자, 켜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라이브를 몇 시간씩 하더라고, 유튜브는. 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들어오시는지, 들어오시긴 하는지, 네. 한 명도 안 들어오는지. 처음 켜보는 거라 아, 이 궁금하네요. 어, 이제 알림이 가겠죠, 그래도?
알림이 가나요? 알림 안 가지 않아요?
알림이 없나요? 어, 유튜브도 알림이 있을 거야.
아, 그래요?
구독자들은 구독자들한테는 아마 알림이 있을 거야. 네. 어, 한 명 들어왔어. 누구야? 피디님 들어온 거 아니지? 한 명 들어왔어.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나 처음이야 지금. 처음이야.
그런 얘기를
오십 몇 초 만에 처음이에요. 반갑습니다. 경준이 형, 지도 아는 사람이야. 경준이 없어요 지금. 경준이는 지금 빵집에 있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분 들어주셨고요. 한 분. 네. 아, 여섯 분. 이거 봐, 들어오잖아. 들어오잖아. 여섯 명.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신 분들 인사 좀 해주세요. 채팅 좀 쳐주세요. 네, 채팅 좀 쳐주세요. 채팅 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 네, 수다의 목적 라이브를 처음 한번 켜봤어요. 지금 한 사만여 분 저거 팔로우 해주시는, 저희 채널 팔로우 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라이브 방송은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근데 오늘 한번 켜봤습니다. 네. 아, 어떤 일로 라방을 하십니까? 오늘 조금 저희 그 채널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특성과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저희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좋은 정보일 것 같아서 창고에 왔거든요. 지금 요렇게. 안녕하세요. Hello. 네, 반갑습니다. 네, 창고에 이렇게 왔는데 지금 여기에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 저희들 구독자분들이 보통 삼, 사십 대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삼, 사십 대 남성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만한, 네, 그런 옷들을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인성이 오전에 음악 앨범, 아 감사합니다. 음악 앨범 들어주시고 열한 명, 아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네네네. 그래서 어, 지금 저희 상세 페이지에, 그러니까 그 설명란에 있어요. 페이지 어, 요번 이 방송 어, 밑에 내려가 보시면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라이브 하는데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구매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지금 타미힐피거 진짜고요. 타미힐피거 진퉁이고 지금 이거 얼마예요? 쿠폰 다 적용한 금액만 얘기해 주세요. 백오 사이즈 있어요. 다 있어. 이거 너무 예뻐. 지금 네, 쿠폰 다 적용된 금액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구매하게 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이랍니다. 요 지금 타미 힐피거 자켓, 네, 요 자켓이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 맞아요?
육삼 육 육삼 육삼.
육삼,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입니다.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내가 올렸어.
지금 요거 말고도 색깔 굉장히 많고 패딩 점퍼도 있어요. 패딩 점퍼, 패딩 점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런 거 타미 힐피거 패딩 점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날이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패딩 점퍼 같은 것들도 네, 지금 빨리빨리 구매해 놓으시는 게 금방 또 추워지거든요. 이러다가 날씨 또 추워지니까. 네, 지금 타미 힐피거를 수입해오는 업체에 제가 온 거예요. 여기는 포천이고요. 포천에 위치한 곳인데 타미 힐피거를 직접 미국에서 수입해서 가지고 오시는 네, 업체분 창고에 왔습니다. 지금 이건 얼마예요? 피디님 요거 얘기해 주세요. 가격 얼마입니까? 요 제품. 요 제품. 네. 요거. 네. 네. 육만 구천 원입니다. 육만 구천 원. 요 패딩 제품은 육만 구천 원이래요. 가격만 다 쭉쭉쭉쭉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하나하나 꺼낼게요. 육만 구천 원. 네, 안녕하세요. 이거 라이브 방송 다시 보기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금 맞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요거 라이브 방송 네, 남겨놓을게요. 저희 채널에 남겨놓을 테니까 세세히 보시고 여러분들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디님은 가격만 체크 쭉 해주세요. 저는 요거 한번 둘, 둘르고 온 사이에 어, 가격 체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 네네, 한번 쿠폰 적용한 거 이런 거 다 한번. 여기가 지금 다 물류 창고예요. 이렇게 큼지막한 그 창고가 세 동이 마련돼 있어요. 완전 싸요. 지금 그 저희들 이 라이브 방송 이 그 더보기를 누르시면 저희 그 링크가 걸려져 있거든요. 링크 눌러 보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육만 원대, 칠만 원대 여러분들 사실 수 있어요. 타미 힐피거 그리고 어, 리바이스, 네, 코스트코 같은 곳이에요. 정말 코스트코처럼 엄청나게 커. 이렇게 물류 창고가 세 동이 있어요. 여기 수입 의류가 꽉 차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런 좋은 정보 있으면 저희 수다의 목적이 약간 그 살면서 필요한 꿀팁 노력하는 채널이라 네, 요번에는 쇼핑에 네, 좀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와 봤고 라이브를 또 켰습니다.
이게 구매창이 금방 또 닫힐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지금 들어가셔서 구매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패딩, 패딩 점퍼 지금 얼마라고요?
육, 육만 구천 원입니다.
육만 구천 원에 타미힐피거 패딩 점퍼. 그런데 오리털이나 거위털은 아니에요. 육만 구천 원이니까 네, 오리털이나 거위털까지는 네, 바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요거는 그겁니다. 폴리에스테르 솜. 네네. 폴리에스테르 솜 소재이기 때문에 약간 가벼움직하면서도 경량 패딩처럼 네, 어, 초겨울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패딩 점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보여드릴게요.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거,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 옵션 이십 번인데 지금 얼마일까요?
육만 삼천 원이요.
육만 삼천 원. 이것도 점퍼인데요. 겨울용 점퍼예요. 밖에는 이렇게 예, 타미힐피거 이런 마크도 있고요. 네, 이렇게 마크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밖에는 약간 그 등산복이나 고어텍스 소재 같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고 기능성 소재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소재 있잖아요. 스포츠웨어 같은 그런 소재. 안에는 이렇게 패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퀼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누비로 되어 있어서 여기 안에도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요. 이 충전재도 네, 오리털이나 거위털은 아니고 네, 폴리솜입니다. 폴리솜. 가볍고 따뜻해요. 네, 가볍고 따뜻합니다. 이렇게. 요것도 육만 삼천 원.
음.
육만 삼천 원. 약간 항공 잠바 같기도 하고, 네네네. 엠에이 원 잠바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의 점퍼예요. 굉장히 멋스럽고요. 주머니가 요쪽에도 있고 요 위쪽에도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퍼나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돼 있고 여기도 타미힐피거 써 있고요. 타미힐피거 진퉁이에요. 미국에서 수입해온 거야. 네네네. 직접 가져오신 거예요. 미국에서 직접 네, 요 업체에서 한국 요 타미힐피거 요 지로 지로라 코리아 네, 여기서 수입을 해서 정식 수입을 해서 네, 유통을 하는 물량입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의 네, 정품 제품이고 지금 가격은 육만 원대. 이거 이거 놓치지 마십시오. 네, 이거 너무 예쁩니다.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요런 색깔도 있고 저는 카키색 한번 입어볼까요? 카키색. 네, 모델이 좋아서 옷이 다 예뻐. 아니 진짜 아니 저 <laughs> 네, 요거요. 요거 카키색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색깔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요렇게 저희 그 수다의 목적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어, 삼, 사십 대 남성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랑 취향이 좀 비슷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옷이면 어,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이나 네, 구독자분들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제 스타일에 잘 맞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 모자도 있어요. 피디님 요거 모자 좀 한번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또 모자도 이렇게 있어서 보시면 바람 많이 불거나 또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 써서 네, 이렇게 네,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모자까지도 들어 있습니다.
오. 오, 이쁘다.
지금 원래 정상가는 얼마인가요? 지금 옵션 이십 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원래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거예요.
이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육만 삼천 원.
원래 육만 삼천 원짜리가 아니라 이십구만 삼천 원짜리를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구만 구천 원. 육만 삼천 원.
자, 이렇게 안에 이렇게 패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있네.
네, 퀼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기 어디에서 팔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저희 그 영상 컨텐츠를 보시면 더보기라고 써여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화면 보여드리면 여기 더보기라고 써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 여기 더보기라고 써 있죠. 아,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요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돼요. 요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더보기를 눌러서 그 안에 있는 이 링크를 누르시면, 자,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그립이라고 하는 제가 live commerce 하고 있는 이 채널로 연결이 돼서 제가 판매하는 그 제품이에요. 네, 제가 설명해드리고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요거 지금 굉장히 많아요. 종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중에서 골라가시면 됩니다. 안, 안녕하세요. 로켓 다라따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보기가 없어요? 더보기가 없으시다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없으니까 여기, 자, 영상 밑쪽에 더보기가 없어요.
채팅을 꺼야 돼요. 채팅을 꺼야 돼.
네, 아, 채팅을 끄셔야 된대요. 채팅을 끄셔야 된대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나오니까 시, 실시간 채팅을 끄고
자, 자, 요렇게 실시간 채팅이 나오잖아요. 그럼 실시간 채팅을 X를 누르시래요. 그럼 여기, 여기 나와요. 더보기가 나와요. 채팅을 끄세요. 채팅을 X를 누르세요. X를 누르시면 더보기란이 나옵니다. 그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것도 타미힐피거 지금 네, 후드 집업 자켓, 네, 구 번이고요. 옵션 구 번.
이십오만 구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 원.
이십오만 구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 원에 지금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이중이야. 이중이에요.
아.
이중 처리가 되어 있어요. 요렇게 안에 점퍼가 하나 더 있는 것처럼 요렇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쪽을 요렇게 여미시고 요렇게 다니셔도 되고 요렇게만 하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이것까지도 겉에 점퍼까지도 예, 요렇게 잠궈서 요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따뜻한 아주 아주 슬림하게 핏하게 딱 떨어지면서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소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늦가을, 늦가을, 초겨울 충분히 다 입으실 수 있는 따뜻한 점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외피 자체가 여기도 주머니가 있네요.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 있고요. 이 외피 자체가 약간 바람막이처럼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찬바람이 불더라도 여러분들 춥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에는, 요 내피 안에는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충전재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거위털이나 오리털은 아니고 네, 폴리솜 네, 소재로 충전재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뜻한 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뜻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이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대에 타미힐피거 정품 저희가 수입해온, 안 눌러져요.
육만 삼천 원.
구매 링크가 안 눌러져요. 네, 더보기에 누르셨죠? 더보기 누르셨고 파랗게 떠있는 링크 그거를 눌러보세요.
음.
그걸 눌러보시면 네, 연결이 될 겁니다. 그걸 눌러보시면 네, 링크 연결이 될 겁니다. 네, 그거 눌러보세요.
안 뜰. 외부로 연결되는데.
네네네네, 앱으로 연결됩니다. 한번 다시 한번 눌러보실래요? 더보기 한번 누르신 다음에 거기 파란 링크 있으면 한 번 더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색깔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 색상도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 여기 카키색, 아까 요것도 똑같아요. 육만 삼천 원.
음, 맞아요.
십이 번 옵션, 이것도 육만 삼천 원짜리인데 네, 자, 요것도 안에는 내피는 요렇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타미힐피거 정품, 네, 이십여만 원짜리를 지금 육만 원에 가져가십니다. 육만 원대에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아, 이건 좀 다르네요. 아까는 이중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한 겹짜리야.
아이고.
이건 한 겹짜리예요. 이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입니다. 아까 저거는 이중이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한 겹짜리. 여기 기세 타미힐피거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네, 이건 옵션 십이 번인 것 같아요. 옵션 십, 십이 번, 옵션 십이 번 제품인 것 같습니다.
십이 번.
지금 종류가 저희가 몇 가지가 있죠, 총?
저희가 어 바지까지 다 합해서 삼십구 종 있습니다.
삼십구 종 준비되어 있어요. 종류는 삼십구 종이 있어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도 타미힐피거 바지예요. chino 팬츠. 네, 지금 제가 있는, 입고 있는 바지도 왜요? 끊겨요?
아니요.
네, 잘 나오죠? 네, 이 바지도 지금, 어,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 제품입니다. 청바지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런 바지들도. 이런 것들은 지금 캘빈 클라인, 캘빈 클라인 남성 이렇게 생지, 네, 준비되어 있고요. 요런 아주 정말 그 짙은 색상의 스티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캘빈 클라인, 네, 청바지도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캘빈 클라인 청바지 얼마입니까? 한번 봐주실래요?
음, 청바지.
네, 캘빈 클라인 청바지. 가격만 계속 봐주세요, 피디님.
네.
네. 네?
육만 삼천 원이요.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 그리고 캘빈 클라인 요런 chino 팬츠들도. 네.
리바이스 아니에요?
아, 리바이스, 리바이스.
리 캘빈에서 그랬어.
요거는 캘빈 클라인이 아니라 리바이스. 죄송합니다. 리바이스 요 chino 팬츠도 아까 청바지도 리바이스고요.
응.
네, 잘못 얘기했네요. 캘빈 클라인이라고 계속 그랬네요. <laughs> 리바이스 청바지 요건 얼마입니까?
이것도 육만 삼천 원입니다.
육만 삼천 원에 지금 바지 이십일만 구천 원짜리를 지금 육만 삼천 원.
이십일만 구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 원에
그리고 타미 힐피거 바지는
이만 팔천구백 원.
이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타미 힐피거 지금 면바지는 이만 팔천구백 원.
응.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이거 타미 힐피거 바지예요. 이만 팔천 원이에요. 거저 가지고 가십니다. 거저 가세요. 거저 가지고 가세요.
그립으로 오세요. 그립, 그립으로.
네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 그 구매창으로 누르셔서 들어오시면 돼요. 더보기 누르신 다음에 저희가 링크 걸어놓은 거 눌러보시면 바로 연결돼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안 돼요. 나만 안 되나? 계속 안 된다고 그러시네요. 네.
음.
제가 다시 올려놓을게요. 올려놓을 때 다시 한번 링크를 다시 잘 올려놔 볼게요. 뭐가 링크가 제대로 적어져 있지가 않아서 그럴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금 한번 눌러보시, 되시는 분들은 눌러서 들어오시고, 네, 한번 보십시오. 네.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아, 옵션 아, 십삼 번입니다.
몇 분?
옵션 십삼 번 타미 힐피거 점퍼. 지금 얼마예요?
육만 구천 원.
네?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타미 힐피거 점퍼 육만 구천 원이에요.
이십육만 구천 원짜리가 육만 구천 원.
이십육만 구천 원짜리인데 지금 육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경량 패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량 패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깔끔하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네, 네, 이런 느낌. 안에는 또 이렇게 양털 소재, 요런 요런 부드러운 양털 소재 같은 게 또 들어있어서 요렇게 뒤집어 쓰시면 아, 너무 따뜻하게.
어.
네, 어, 겨울에도 충분히, 어, 충분히 안에 껴입고 껴입으면, 네, 지금 육만 원대에 육만 구천 원에 타미 힐피거 점퍼를, 정품이에요.
충분하겠다.
네, 당연히 정품이고 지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요거 안에도 이렇게 다 솜 충전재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요거 말고 또 저 끝에도 끝에도 또 잠베가들이 있는데 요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성용 점퍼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성용 점퍼 이십사 번이에요. 옵션 이십사 번. 가격이 지금 오만 원대인 것 같은데?
이십사 번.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와, 여성 지금 타미 힐피거 여성 점퍼는 오만 구천 원이에요.
오구.
육만 원도 깨졌습니다.
육만 원. 육만 원도 깨졌어. 타미힐피거 정품이고요. 네. 저희들 직접 또 수입해서 이렇게 유통하는 업체 물류 창고에 와 있어요. 저희가 그립이라는 또 어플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가실 수 있는 채널에서 믿고 가실 수 있는 브랜드들로 가고 있습니다. 자, 육만, 아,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에 이 레드 컬러 여성분 허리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허리 부분이 들어가 있고 타미힐피거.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모자까지. 네. 이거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데?
그치, 그치.
오만 구천 원이면 부모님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괜찮고, 네, 여기저기 선물하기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점퍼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흰색 점퍼도 이게 색깔이 색깔이 red, white, black 이렇게 있네요.
세 개. 맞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Red, white, black. 이거 다 오만 구천 원대 판매합니다. 지금 할인율이 칠십, 이건 육구예요.
어, 이거 육, 이건 육구.
아, 요것만 육구. 아, 요것도 육구네요. 블랙도 육구.
네, 블랙도 있고.
블랙도 육구. 아, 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구나. 아, 그렇습니다.
저 빨간색만 오구.
네, 빨간색만 오구. 이거는 육구라고 합니다.
근데 육구인데 여기서 육천 원 또 할인받아서 육삼.
아, 육십삼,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이랍니다. 칠십이 퍼센트 할인율이에요. 칠십이 퍼센트 할인율. 네. 그리고 다음은 후드티 있어. 후드티. 네, 후드티. 후드 집업. 이건 여자들 것 같아요.
맞아요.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구백 원. 여성분들 후드 집업인데 삼만 사천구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만 사천구백 원. 너무 저렴해요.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네. 입어볼까? 한번? 맞을까? 나한테? 안 맞겠지? 여성분 거라? 여자분 겁니다. 여자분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작아, 작아, 작아. 나한테 너무 작아. 안 돼. 모자만 써볼게요. 모자만. 이렇게. 여성분 거, 여성분 거. 이렇게. 헉, 이거 너무 예뻐.
어, 고등학생들이 입어도 되겠다.
네네네. 그리고 여기 안녕하세요. 하율마님. 그리고 요거 지퍼가 금색으로 이거 봐봐요. 이 지퍼도 엄청, 네? 이 디테일들 봐봐.
음, 음.
금장에 요런 것까지. 헉, 근데 지금 이 가격에. 아, 소재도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예요. 네네네.
음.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 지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거기 링크 걸려져 있거든요. 걸려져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네, 바로 들어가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오백, 아, 오백이님, 오백이님 또 여기까지 어떻게 들어왔어? 찾아서.
와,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아니, 라이브로, 유튜브 라이브로 한번 켜봤어요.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도 어? 한번 구경하시라고. 그립으로 보고 있는데 남녀 공용 어떤 거 있어요? 자, 그립으로 보시는데 남녀 공용, 남자 거 여자 거 분리돼 있어요. 남자 거는 지금 보시면 어, 몇 번부터, 자, 번호로 말씀드리는 게 낫겠다. 자, 번호로 말씀드릴게요. 남성분들 거는 지금 일 번부터 쭉쭉쭉쭉쭉쭉쭉 내려가고요. 어, 네, 이십삼 번까지가 남자분일, 남자분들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이십사 번부터 어, 삼십일 번까지가 여자분들 거.
여기서부터 이제 없어요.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립에서 팝니다. 그립에서 팔아요. 그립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립에서 팔 겁니다. 그립에서 팔 건데 지금은 어, 유튜브 라이브로 한번 켜봤어요. 제 채널, 네, 또 구독자분들도 알고 또 들어오시라고 어떠신가.
어떠신가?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약간 남성분들이 많으셔서 삼십, 사십 대 남성분들이 많으셔서 그분들한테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네, 한번 켜봤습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빨리 들어오시고 이걸 링크를 좀 올려놓을게요. 이 영상을 궁금하시다면 제가 뭐 간략하게만 소개해드렸어요. 근데 혹시나 아, 이걸 보시고 어? 더 알고 싶다, 궁금하다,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 누르시고 링크 걸려져 있는 구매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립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유튜브 라이브는 요 정도에서 끄고요. 네, 이따가 저는 네, 아홉 시에 그립이란 채널에서 다시 라이브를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